안녕하세요, 루씨입니다. 오늘은 뷰티즌인 제가 어, 추천드리는 에뛰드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오늘 보여드릴 제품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 클렌징, 베이스, 색조, 음, 기초? 브러쉬 등등 이렇게 제품군을 나눠서 빠르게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제일 먼저 <laughs> 너무 간단하지만 요거는 화장솜인데요. 몬스터 클렌징 코튼이에요. 이 몬스터 미셀라 클렌징 워터랑 같이 나온 제품인데 화장솜이 사백팔 개나 들어가 있는 굉장히 대용량 제품인데 가격도 굉장히 저렴해요. 근데 거기다가 심지어 가끔 세일할 때는 이 용량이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이고 보풀 같은 것도 그렇게 잘 안 일어나고 여기 봐도 뭐 보풀이나 먼지 같은 거 잘 안 보이거든요. 굉장히 잘 썼어요. 요거랑 같이 요 클렌징 워터도 추천드리는데요. 이거는 이 제품 너무 좋아! 이렇게 해서 추천드리는 건 아니고 그냥 정말 대용량이고 유해한 성분이 하나도 안 들어가서 굉장히 순해요. 굉장히 순한 만큼 유통기한도 짧아서 빨리 써줘야 돼요. 이러저러한 이유로 이렇게 팍팍팍팍 써서 슉슉슉슉 푹푹 쓰기 너무 좋은 그런 제품입니다. 대신 여기 강력 클렌징이라 적혀있는데 그건 전혀 아니에요. <laughs> 제가 화장을 진하게 하다 보니까 워터프루프도 굉장히 즐겨 쓰는데 그런 색조를 지우려면 절대 안 되고 그거는 따로 립앤아이 리무버를 사용해 주셔야 되고, 그래서 저는 베이스 지울 때만 사용하곤 하는데요. 어, 이게 세정력이 그렇게 좋진 않다 보니까 베이스 지우는데도 살짝 시간이 걸리긴 해요. 근데 제가 피부가 민감해가지고 쉽게 빨개지곤 하는데 그런 것도 하나도 없고 피부가 아프지도 않고 굉장히 순하다는 느낌이 굉장히 좋았고, 무엇보다 대용량이기 때문에 푹푹 써서 충분히 묻혀서 쓸 수 있기 때문에 피부에 자극도 덜하고, 그 다음 요건데요. 리얼아트 노 워시 클렌징 워터 하이드라입니다. 근데 이거 진짜 단종됐더라고요. 이 진짜 좋은데 왜 단종됐지? 이거야말로 클렌징 워터계의 제 인생템이거든요. 그 에뛰드 매장의 테스터 옆에 클렌징 할 수 있게 이렇게 테스트 놔둔 거 있잖아요. 이렇게 테스터를 하고 이렇게 닦아봤는데 아, 너무 좋은 거예요. 이 클렌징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직원분한테 어 이거 뭐예요? 했더니 요거라고 요거라고 해가지고 정말 바로 샀거든요. 화장솜에 묻혀서 이렇게 닦는데 계속 이렇게 촉촉하고 물기가 너무 장난이 아니게 촉촉하고 수분감이 넘치고 또 잘 지워지는 거예요. 제가 밤에 잘 안 씻고 잔댔잖아요. 근데 클렌징 워터로 화장이라도 이렇게 살짝 지우고 자자 해가지고 요것만 이렇게 파운데이션 지우고 확 자요. 그럼 다음날 아침까지 정말 촉촉해요. 뭐 보습크림이나 아무것도 기초 안 바르고 그냥 잠들었는데 다음날 아침, 심지어 제가 계속 안 씻고 <laughs> 오후가 됐는데도 피부가 너무 촉촉한 거예요. 피부가 막 이렇게 보들보들하고 정말 정말 안 씻는 건 너무 창피하지만 예, 이거는 진짜 너무 좋았는데 아직도 매장에 이게 있는, 있다면 꼭 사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진짜 좋아요. 다음은 베이스로 넘어가 볼게요. 요거 에뛰드하우스 더블래스팅 파운데이션. 제가 솔직히 에뛰드 쿠션은 안 좋아하는데 이 파운데이션은 진짜 좋더라고요. 이렇게 손등에 짜보면 완전 묽지도 않고 완전 되직하지도 않고 딱 적당한 제형인데, 근데 촉촉하면서 매트한 느낌도 같이 공존하는 그런 느낌이라 발릴 때는 바르기 쉬운데 딱 피팅이 잘 돼요. 그리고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는 커버력. 커버력이 진짜 좋아요. 이렇게 좀 두드러지는 거무스름한 다크서클 빼고, 빼고는 요거 하나만으로도 피부가 완전 고르게 돼요. 게다가 지속력도 좋고 무너지는 거는 솔직히 그날 기초를 어떻게 했냐. 저는 기초를 좀 얇게 하고 요거를 한 날은 정말 지속력도 좋고 무너질 때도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걸 써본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것 같은데요. 로드샵 파운데이션을 사실 그렇게 피부 표현을 기대를 안 했는데 커버력도 커버력이지만 피부 표현이 고급스러워서 오, 놀랐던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거! 진짜 인생템이에요. 에뛰드하우스 플레이 원오원 스틱 컨투어 듀오 이 호입니다. 저는 이 호가 인생템이에요. 다 써가지고 지금 이렇게 짱딸막해졌어요. 그래서 제가 하나 또 뜯어가지고 또 쓰고 있거든요. 이거는 쉐딩 컬러, 요거는 하이라이터 컬러인데요. 이 하이라이터 컬러를 보고 깜짝 화들짝 놀라실 수도 있는데 이렇지 않습니다. 보시는 거랑 달라요, 문지르면. 이 하이라이터 컬러도 아이고 이렇게 진짜 자연스럽거든요. 저는 평소에 화장을 좀 진하게 하는 편이라 하이라이터나 쉐딩도 좀 빡세게 티가 나게 하는 걸 좋아하는데 그럴 때 좋아요. 근데 진짜 이거는 자연스럽게 할 때도 쓸 수 있고 더 바르면 더 빡세게 되기 때문에 아 이거는 정말 저한테 평생 아, 할머니 될 때까지 쓸 아이템. 그리고 브러쉬가 필요 없기 때문에 제가 집에서 막 시간 없어서 학교 갈 때 막 지하철, 버스에서 화장할 때도 슉슉슉슉슉 슉슉슉 슉슉슉슉슉슉 이렇게 완전 간단하게 끝나기 때문에 정말 마음에 들어요. 휴대성도 좋고 간편하고 질도 좋고 완성된 그 모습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좋아하는 제품입니다. 다음은 블러셔입니다. 요거는 베리 딜리셔스 생크림 블러셔 일 호 잘 익은 생딸기입니다. 요거는 딱 열면 이렇게 <laughs> 거울이 있을 것만 같은 느낌인데 없고 이렇게 퍼프가 내장되어 있는데 약간 맨들맨들 요거를 이렇게 톡톡톡톡 해가지고 이 특히 이 일 호 생, 생딸기? 잘 익은 생딸기 컬러는 발색이 진하기 때문에 정말 살짝만 묻히셔야 돼요. 로드샵 블러셔 중에 레드빛이 나는 블러셔가 잘 없는데 요건 그런 거예요. 완전 새빨간 레드는 아니고 정말 좀 딸기 느낌이 나는 레드예요. 진짜 요거 바르면 귀여운 느낌이 나가지고 또 좋아합니다.
그리고 요거 러블리 쿠키 블러셔 이 호 스트로베리 슈입니다. 이제 요 블러셔는 좀 많이 유명하죠. 아기 공둥이 블러셔. 이 퍼프랑이 또 조합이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약간 이게 털? 털? 털 퍼프인데 이걸로 바르면 진짜 더 뽀샤시하면서 파우더 효과까지 나가지고 정말 아기 공둥이 같이 볼을 만들어줘요. 특히 학생분들이 정말 좋아하실 그런 블러셔예요. 짜잔! 다음은 글로우온 베이스 이 호 오일 볼륨이에요. 요거는 기초 다 하고 파운데이션 전에 베이스 용도로 바르는 제품인데요. 요렇게 약간 페이스 오일이랑 비슷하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요거는 파운데이션 그 베이스 전에 바르는 제품 전용으로 나온 거라 화장이 더 잘 먹게 도와주는 제품이에요. 화장이 이게 오일이라고 밀리지가 않아요. 오히려 더 쫀득하게 잘 먹게 해주고 우리 매트한 파운데이션이라 잘, 잘 손이 안 갔던 제품도 요걸 바르면 확실히 훨씬 더 좋아지더라고요. 요거는 구독자님이 추천해주셔가지고 산 건데 제가 전에 에스티로더 파운데이션 리뷰했던 게 있는데 첫 사용 리뷰를 했었는데 그때 한 번 쓰고 아니 너무 저한테 안 맞는 것 같아서 그 이후로 정말 처박템이었거든요. 한 번도 손이 안 가는데 근데 댓글로 구독자분께서 루씨님 글로운 베이스랑 그 같이 쓰시면 너무너무 정말 좋아요. 한번 써보세요 해가지고 추천을 받고 제가 샀는데요. 너무 매트하고 쩍쩍 갈라져서 못 쓰던 그 에스티로더 파운데이션을 그나마 쓸 수 있게 되었어요. 완전 해결됐어 이건 아니고 그나마 바를 수 있는 정도? 좀 더 도전해볼 수 있는 정도는 됐어요. 음, 오래 써보진 않았지만 다른 파운데이션이랑 썼을 때도 조합이 잘 맞고 촉촉해서 또 가을 겨울에 더 손이 많이 갈 것 같아서 네, 소개해드렸어요. 짜잔! 다음은 에뛰드하우스 지니 멀티 오일 지니 멀티밤입니다. 요거는 완전 완전 최, 최, 최신 제품인데요. 이런 멀티 오일, 멀티밤 같은 경우에는 가을 겨울에 굉장히 손이 많이 가게 되는 제품인데요. 왜 만능이냐? 활용도가 굉장히 뛰어나요. 뭐 여기 갈라진 손톱, 기초에 섞어 바를 수도 있고 화장 전에 피부에게 먼저 코팅을 해줄 수도 있고 푸석푸석한 머릿결, 건조한 바디 피부 이런 데 아무데나 쓸 수가 있어요. 다른 브랜드에서도 이런 제품이 몇 개 있는데 특히나 이 제품들을 추천해드리는 이유가 일단 이 지니 멀티밤 같은 경우에는 일단 생긴 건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바세린이랑 굉장히 비슷한 그런 느낌인데 바세린보다 조금 더 덜 꾸덕해요. 사용감이나 마무리감이 정말 부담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어, 자주 안 씻고 잔다고 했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여기 코에 whitehead가 좀 자주 차요. 화장할 때 여기가 이렇게 몽글몽글하게 이렇게 볼록볼록 튀어나오고 굉장히 보기 싫잖아요. 그래서 파운데이션 바르기 전에 여기 코에 살짝 이렇게 발라줬는데 파운데이션이 뭉치거나 뜨지도 않고 그 whitehead가 이렇게 잠잠해졌어요. 그래서 매끄럽게 표현이 되고 가을 겨울에 입가나 여기 볼에 많이 트는데 이런 멀티밤이나 멀티 오일을 미리 발라두면 훨씬 좋더라고요. 다른 페이스 오일들은 너무 미끈미끈하거나 너무 꾸덕해가지고 파운데이션이 너무 미끌미끌하다 보니까 파운데이션이 겉에서 이렇게 겉돌거든요. 딱 밀착이 안 되는데 요거는 그런 게 훨씬 적었어요. 이렇게 떨어뜨려 보면 이렇게 바로 흐르는 완전 묽은 제형이에요. 완전 묽다고 보습이 안 채워지는 게 아니라 가볍지만 보습은 챙겨갈 수 있는 <laughs> 너무 홈쇼핑 같나? 그리고 용기를 너무너무 잘 만들었다고 생각하는 게 이렇게 돌려서 빼시면 스포이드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이 통을 살짝 누르면 한 방울씩 나오거든요. 너무 간편해요. 그 들고 다니기도 너무 좋고 보통 페이스 오일은 이렇게 단지 안에 들어가지고 꼭 이렇게 스포이드로 올려서 이렇게 짜고 다시 이렇게 끼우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거 사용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그냥 집에 놓고 써도 그 주위가 막 오일이 묻고 그 용기에도 막 오일이 흘러가지고 굉장히 끈적끈적해지고 먼지 쌓이고 더럽거든요. 근데 요거는 사용하기에 너무 깔끔해가지고 흐르는 것도 없고 들고 다니면서 외출할 때 들고 가기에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자, 이제 색조로 넘어갈게요. 짜잔, 요건데요. 어, Satin Fit Eyes, Cashmere Fit Eyes, 어쨌든 요거. 이탈리아 제조 제품인 섀도우인데요. 발림성도 굉장히 좋고 가루 날림도 거의 없었어요. 제품 질이 너무 좋아요. 다른 브랜드에서 나온 이탈리아 제조 섀도우들은 너무 비싸거든요. 만 원이 넘잖아요. 근데 요거는 오천오백 원이어서 가격 대비 좋은 것 같아요. 다음은 짜잔! 플레이 컬러 아이즈 체리 블라썸 컬러입니다. 그 인더카페라고 갈색 음영 섀도우가 이게 주를 이루고 있는 게 어, 데일리템이라고 다들 하시는데 저는 이게 좀 더 데일리에 맞는 것 같아요. 여기에도 기본으로 쓰기 좋은 갈색 섀도우가 있고요. 살구살구한 베이스 컬러도 있고 뭐 마르살라, 브라운, 오렌지, 핑크 다 이렇게 확 튀지 않으면서 데일리로 쓰기 좋은 제-, 컬러들이 다양하게 들어있어서 요거는 학생분들도 귀엽게 사용하시기에 좋고 저도 잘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일단 팔레트다 보니까 어떻게 이 중에 좀 써야 될지 고르기가 쉽고 어디 들고 나가기에 좋아서 간편한 제품인 것 같아요. 짜잔! 다음은 닥터 마스카라 픽서 포 퍼펙트 래쉬입니다. 뷰러로 먼저 속눈썹 모양을 컬을 해놓고 요거를 이렇게 샥샥샥샥 바르고 좀 마른 다음에 마스카라를 하면 그 모양이 정말 정말 오래도록 유지가 되는데요. 그래서 속눈썹이 잘 처지시는 분들 요거 사용해보시면 정말 마음에 드실 거예요. 근데 요게 두 가지가 있어요. 요거는 포 퍼펙트 래쉬, 여기 연두 색깔은 포 슈퍼 롱 래쉬예요. 요거는 섬유질이 들어가 있어서 약간 털 같은 게 보일 건데, 네, 요렇게 처음 보시면 놀라실 거예요. 털처럼 이게 섬유질인데 요거를 이렇게 바르면 이 털들이 살짝살짝 속눈썹에 이렇게 묻으면서 길어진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요 롱래쉬를 쓰면 그 요 털애기들이 메이크업 다 한 다음에 오후에도 막 이렇게 자꾸 떨어져가지고 불편하더라고요. 가끔 여기 눈을 찌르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이 롱래쉬는 별로 마음에 안 들었고 요 포 퍼펙트 래쉬만 진짜 한 일곱 통은 지금까지 쓴 것 같아요. 게다가 진짜 너무 좋았던 거는 제가 예전에 화장품을 잘 알지 못했을 때, 그래서 맨날 마스카라도 여기 눈 밑에 번지고 굉장히 불편했는데 이 제품을 쓰니까 진짜 안 번져요. 게다가 키스미도 솔직히 워터프루프로 안 지워지는 걸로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근데 근데 제가 그 말만 믿고 여름에 물놀이 갔다가 워터파크 갔다가 눈 밑에 번진 채로 그게 또 안 지워져가지고 팬더가 된 채로, 와, 나 진짜 그때는 리무버를 가져갈 생각도 안 했죠. 당연히 안 번질 거야, 키스미니까 이랬는데, 그래서 다음번에는 요거, 요거를 사용하고 마스카라를 했더니 정말 끄떡이 없는 거예요. 그 모양도 유지될 뿐만이 아니라 절대 안 번졌어요. 진짜 감동을 했던 제품입니다. 그리고 다음, 짜잔! 제가 맨날 키스미 찬양하고 마스카라면 키스미지 이랬는데, 근데 요즘은 이게 키스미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요즘 키스미 제가 오래 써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자꾸 처지더라고요. 근데 요거 쓰니까 처지는 것도 훨씬 덜하고 짱짱하게 하루 종일 올라가더라고요. 음. 얘는 속눈썹을 살짝 볼륨감 있게 연출하고 싶을 때 쓰는 제품이고, 요거는 완전 깔끔하게 깔끔하게 연출하고 싶은 날 쓰는 제품인데요. 저는 이게 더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이게 속눈썹을 막 가닥가닥 깨끗이 약간 토끼처럼 찡긋하고 올리고 싶을 때 이게 부담스럽지 않게 정말 예쁘게 올라가거든요. 요거 정말 추천드려요.
다음은 요거 에뛰드하우스 슈퍼 슬림 프루프 젤 펜슬 라이너 삼 호 로즈 브라운입니다. 요거는 진짜 진짜 얇아요. 제가 예전에 영상에서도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그래서 아이라인 이렇게 얇게 그릴 때 쓰기 편한 제품이에요. 근데 사실 좀 뻑뻑해요. 뻑뻑한 거는 좀 불편한데 지속력이 정말 좋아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기 손등에 테스트를 해보고 따로 일부러 아이 리무버를 안 하고 평소 손 씻는 것처럼
손 씻고 샤워도 하고 이렇게 지내는데.
아이 리무버를 안 쓰니까 다음날까지 짱짱하게 이렇게 남아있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특히 추천드리는 게 삼 호 로즈 브라운인데 이 컬러가 어, 너무 너무 오묘하고 운 것 같이 만들어주는 효과를 줘요. 눈이 어, 여리여리 청초해지는 느낌? 그런 느낌 연출할 때 좋은 컬러예요. 삼 호 로즈 브라운입니다. 짜잔! 청순거짓 브로우 카라입니다. 저는 오 호 블론디 브라운을 쓰고 있는데 시중에서 막 이렇게 밝은 컬러는 찾기 어려운데 제 이 탈색 모발에 어울리는 그런 밝은 컬러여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발색력도 좋고 살에 잘 안 묻어요. 그 점도 정말 좋았고 요거 바르면 저녁 때까지 잘 유지가 되더라고요. 무엇보다 지속력이 제일 마음에 들었고 가격도 싸니까 정말 요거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짜잔! 어, 제로피지 드라잉 파우더입니다. 요거는 제가 눈 화장 전에 유분기 제거할 때 꼭 꼭 꼭 쓰는 제품이거든요. 저 요거 없으면 화장을 못해요. 진짜. 제가 원래 이니스프리 노세범 파우더만 진짜 학생 때부터 몇 년을 썼는데 요거 한번 쓰고 요걸로 바로 갈아탔어요. 왜냐면 기름기를 훨씬 더 깔끔하게 확 잡아줘요. 정말 싹 잡아줘요. 퍼프는 큰데 구멍이 가운데만 있으니까 여기 가운데만 파우더가 이게 송송송송 묻거든요. 근데 눈 같은 경우에는 여기 모서리로 바르면 편한데 퍼프가 크니까 그 점은 좀 불편했고, 그리고 조금만 이렇게 흔들려서 보관을 하면 열었을 때 정말 확 왈칵 묻어있어서 그 점이 좀 많이 불편했지만 기름을 잘 잡아줘서 그거 다 용서되는 그런 <laughs> 제품입니다. 그 다음 요거 아이 프라이머인데요. 여러분 아이 프라이머 쓰시나요? 저는 화장 전에, 눈 화장 전에 요거 파우더 잡고 꼭 아이 프라이머까지 하고 눈 화장을 꼭 시작해요. 진짜 백 번 눈 화장한다면 백 번 다 그렇게 해요. 이 아이 프라이머의 역할은 섀도우의 지속력을 높여주고 발색력도 높여주고, 쌍꺼풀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화장이 잘 끼잖아요. 그런 것도 방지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확실히 이거 바른 날 안 바른 날 달라서 요거는 정말 저한테 필수인 제품이에요. 여러분도 꼭 이거 쓰세요.
다음은 짜잔! 립을 들고 왔는데요. 요거는 컬러인 리퀴드 립스 무스입니다. 요 두 컬러만 추천드리는 건 아니고 그 전 색상 정말 다 예쁘거든요. 제가 전에 리뷰 영상도 찍었었는데 진짜 진짜 좋다고 막 극찬을 하고 칭찬했던 제품들입니다. 일단 로드샵 틴트 치고는 가격이 좀 나가는데 그만한 가치가 있는 제품이에요. 정말 퀄이 좋기 때문에 그만한 가격이 있는 거라고 생각해요, 정말. 특히 루비 자몽 레드 그 컬러가 품절 장난 아니게 잘 되더라고요. <laughs> 발색 어마어마무시하게 잘 되고 지속력도 좋고 컬러도 다 이쁘고. 다음 또 짜잔! 디어달링 워터젤 틴트인데요. 이것도 제가 얼마 전에 전색상 리뷰 올렸죠? 보셨나요? <laughs> 진짜 제가 어마무시하게 아끼는 아이들이에요. 얘네들은 패키지도 정말 깨물어주고 싶게 귀엽고 예쁘고 이렇게 솔이 작지만 입술에 정말 간편하게 바르기 좋고 거울 안 보고 쓱쓱쓱 발라도 입술에 너무 편안하게 잘 올라가고 약간 몰캉몰캉한 젤리 같은 입술을 만들어줘요. 유리알같이. 용량이 좀 작아서 아쉽지만 가격도 엄청 착하고 무엇보다 패키지가 정말 취향 저격이라 네, 정말 제가 아끼는 제품입니다. 제가 틴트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얘네는 정말 인생템급으로 마음에 들어요. 입술 표현이 그냥 유리알 같고 몰캉몰캉 너무 예쁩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입니다. 브러쉬인데요. 에뛰드 브러쉬 써보셨나요? 진짜 좋거든요. 에뛰드 브러쉬 정말 질이 좋아요. 그 중에서도 특히 요거 삼일일 번 브러쉬인데 이런 총알 브러쉬입니다. 요거는 제가 베이스 섀도우, 포인트 섀도우, 뭐 블렌딩 할 때 다 요거를 쓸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유용한데요. 모가 정말 부드러워서 제가 사용하면서 꺼끌꺼끌하다는 느낌도 안 들었어요. 바를 때도 잘 발리고 블렌딩도 잘 되고 사용하면서 정말 만족했던 제품이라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 정말 요거는 몇 개든 쟁여놓고 쓰셔도 만족하실 제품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제가 <laughs> 제가 가방에 넣어놓고 자크를 뭐 이렇게 하다가 푹 이렇게 돼버렸는데 아유 어떡하냐 이거. 백삼십 번 브러쉬인데요. 요게 노즈 쉐딩이었나? contour, contour 브러쉬예요. 이렇게 노즈 쉐딩하기에 좋은데요. 어, 빡센 쉐딩을 넣을 때 말고 정말 자연스럽게 경계 없이 바르기 좋은 노즈 쉐딩입니다. 이렇게 크기도 잘 맞고 훌렁훌렁한 게 진짜 자연스럽게 발려요. 요거는 삼백십이 번 포인트 브러쉬인데요. 요것도 그냥 뭐 무난하게 쓰기 좋았어요.
다음 짜잔! 요거는 테크닉 핏 브러쉬라고 요번에 좀 전문가스럽게 좀 더 고급스럽게 나온 브러쉬들인데요. 요것도 제가 얼마 전에 네, 전, 전, 전 상품 리뷰로 올렸었는데 보셨나요? <laughs> 그 중에서도 요 contour 브러쉬 두 개가 진짜 기깔나게 좋더라고요. 이 이백삼십이 번 브러쉬 같은 경우에는 모양도 모양 좀 특이하긴 하지만 크기가 작고 이렇게 단단해가지고 제가 원하는 부위에 딱딱딱 정확하게 주기 좋았어요. 발색도 잘 되고. 그리고 요 이백삼십일 번 브러쉬는 노즈 쉐딩 브러쉬인데요. 요 모양이 여기 쏙 들어가거든요, 정말. 여기 딱 맞아요. 여기 여기. 그래서 노즈 쉐딩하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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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한 제품이라 맨날 요거 쓰고 있어요. 자, 그럼 지금까지 이렇게 뷰티즌인 제가 <laughs> 루씨가 추천드리는 에뛰드 제품 소개 영상이었는데 어떠셨나요? 좀 유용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가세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